2024년 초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남진이 깜짝 제안을 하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남진은 송가인을 최고의 트로트 가수로 만들겠다고 선언하며 이 소식은 뉴스와 연예계 전체를 장악했습니다. 남진과 송가인의 합작 프로젝트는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포럼과 연예 뉴스 사이트에서 활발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남진의 탄탄한 경륜과 송가인의 젊은 재능이 어우러져 트로트 음악의 현대와 전통이 조화롭게 섞여 있습니다. 매일 12시간씩 함께 일하는 두 사람은 음악을 완성하기 위해 노력하며 배우고 경험을 공유하는 기회를 가지기도 합니다. 송가인은 남진 선배에게 배움을 구하며 남진이 전수하는 모든 지식과 기술을 흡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이 프로젝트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송가인은 단순히 스타가 되는 것을 넘어 전통 트로트 장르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녀는 예술과 세대 간의 결합이 음악이 지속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전하는 열쇠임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한편 남진은 젊은 세대에게 지식과 경험을 전하기 위해 시간과 정성을 쏟으며 높은 헌신과 직업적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송가인과 같은 젊은 재능과 함께 일하게 되어 행복하며 이 조합이 그들 개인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에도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콜라보레이션은 좋은 곡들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음악계의 세대 간 연결과 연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는 트로트를 젊은 관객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는 중요한 단계가 될 수 있으며 전통 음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프로젝트 발매일이 가까워지면서 송가인과 남진 모두 설렘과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배우고 발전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송가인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 확실합니다. 이번 합작 프로젝트에 대한 유출된 정보는 팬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만들었고 많은 이들이 송가인의 따뜻하고 호소력 있는 목소리와 남진의 전문성과 깊이가 어우러져 감성적이고 친근한 음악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후배가 함께 열심히 일하며 음악에 헌신하는 모습은 대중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송가인과 남진의 이번 콜라보레이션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송가인 팬들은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